와, 봤지? 드디어 유튜브에 올라가나요? 드디어 유튜브 올라가나요?
처음으로 받아본다.
드디어 올라가나요? 아, 이거 털비망 치전이 해내네요. <laughs> 와, 발발탈? 뭐했어?
아수라 발발타.
발발탈 뭐했네? 하나, 둘, 와, 뭐야, 왜 핫바 왜 죽었어?
아니면 내
셋, 넷, 거리 조절, 거리 조절, 거리 조절. 이것까지, 와! 안 탔어, 안 탔어, 안 탔어, 안 찼어. 와, 샤! 보스 볼까? 잠깐 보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, 여섯, 와! <laughs>
이런 가짜 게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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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팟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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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궁궁, 팟지, 개궁궁. 와! 맞다! 와! 맞다! 아, 가위 볼까요? <laughs> 자, 잠깐. 어? 이야, 다 쓰러지죠? 와, 다 쓰러지죠? 다 쓰러집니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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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와! 이거 어떡하? <laughs> 뭐지? 어떻게 된 거야? 뭐 한 거야? 뭐 한 거야? 하나, 둘, 셋, 넷, 와, 와. <laughs> 계속 올라가네. <laughs> 와! 와! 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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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체 봐, 밥, 밥, 밥. 와. 야, 밥 시체 봐. 밥 시체. 밥, 밥 봐봐. 밥 시체 봐봐. 밥 시체 봐봐. 그만하자. 그만하자. 야, 그만하자.
그만하자.
야, 그만하자, 그만하자. 그만하자, 그만하자. 그만하자. 야, 이거 미쳤다, 야. 오, 화끈이! 와, 화끈이! <laughs> 오, 괜찮다. 와, 이거 뭐야? 빵, 빵. 1, 2, 3, 4, 5, 6, 7, 몇 킬이야? 몇 킬이야? 와, 와! 곱창, 곱창 좋아해요. <laughs> 이거 볼까요? 곱창 받아라! <laughs> 여기서, 파, 와.
여기서 대만이.
와, 트로리. <laughs> 와, 트로리가. <laughs> 종이가 있구만!
야, 이건 뭐. 와.
또 1등인데, 아.
와, 진짜로? 보스야, 왜 너 안 나오냐? 보스에서 나와야 되는데 발발달 또 나와버렸네. 이렇게 교코라. 오케이. 누르고 있었지? 다 알아. <laughs> Q만 누르고 있었지? <laughs> 아니야? 아, 이 와중에 컨트롤 또 했단 말이야? 좋아. 와, 뭔데? 이야, 돈다 돌아. 와, 어?
아야, 호사.
아무것도 안 나왔는데?
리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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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겜.
포사 뭐 했는데?
아, 재미없다.
하나.
아, 리김.
이거 핫바 아니냐? 야, 이거 핫바 아니냐? 야, 아이고야, 두드러 맞았네.
이거 거의 없었어.
와, 한조인데?
나가네.
한조인데? 오케이.
안 나가는데.
자, 팟찌가 유튜브 올립니다. 한조. 야, 와, 뭔데? 와, 뭐야? 이거까지, 이거까지? 이거까지?
뭔데?
이거까지?
저 1위가 먹으니까.
와우. 와, 부산에.
왜 1위가 팥찌 먹어?
아, 진짜로?
아니야, 1위 팥찌 안 먹어.
하나, 둘, 셋.
아, 많이 먹어, 되도록이면.
이거까지? 이거까지 잡나요? 이거 잡아야 올립니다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와, 뭐야? 단소가 이걸?
아, 뭔데?
단소가 이걸?
뭔데?
뭐 했어? 볼까?
대신 플레이 사람.
샤! 아, 진짜로?
4명.
하나.
네.
이제 에임이 좀 이상한데? 자, 좀 팟찌로, 좀, 와, 오, 행바!
와,
뭐야, 무슨 일이야? 무슨 일이야? 와, 행바가 루시오 안 했네? 볼까? 톤프로 정신교육 시켜주는, 와, 노아컷!
뽀록! 아, 또 아!
자, 하나 더! 로버트 컷! 단속 컷! 하나 더 못 잡, 와, 와, 와! 뭐지? 뭐야? 뭐야? 와, 야, 블랙홀 같아! 나 보고 저 뭐였지? 볼까? 어? <laughs> 야, 개차 씨부랄. 이게 뭐냐? <laughs> 와, 제로? 제로? 제로 또? 아, 제로가 또 뭐네, 뭐 했어?
야, 이러고 죽어야죠? <laughs> 섬광에? 어, 뭐야? 푸사? 어디 보자.
아, 이제야 나 나왔어.
와, 어디 보자. 이 메뚜기 같은 놈. 승령 김어디! 저거 샷! 김어디! 하나, 둘, 셋. 와, 좋아. 와, 이거였어. 와, 오하, 아빠, 게리! 볼까? 볼까? 자, 볼까요? 역시 톨비 그 자체.
아니, 형 왜 가부를 안 쓰지?
이게, 진정한 톨비는 안 쓰죠? 가부 안 쓰고. <laughs> 야, 강태. 강태. 어그로야. <laughs> 어? 오, 뭐야, 저렇게 바로 피한다. 새로운 캐릭이. 오! 와, 나 나이스.
와, 에임.
에임 봐, 에임 봐, 에임 봐. 에임 보자. 핫바 잡았지? 핫바 못 잡았지? 그래서 핫바 잡았나? 핫바, 오! 와, 또?
해줘라.
와, 또 나왔어? 파츠 도둑이네?
아, 저거 내가 다 했는데.
파츠 도둑이네? 나한테 죽은 거밖에 안 나오는데? 아, 핫바야 피했어야지! 핫바야! 핫바야 피했어야지! 와! 와, 볼카노? 탱커 왜?
나 6금이야, 6금.
탱커 왜? 탱커 왜? 무슨 일이야? 무슨 일이야? <clears throat> 문도 안녕!
어?
문도 빠빠. 문도 빠빠. 와, 볼카노 파밀리가 이거 잡아! 도망가! 핫바 도망가! 아! 와, 준!
아? 아닌데? 아, 담배는 무조건.
볼로 보시자. 자, 얼마나 잘했는지요.
뭐야, 왜 방금 왜?
하나, 둘, 셋, 차차. 에임. 여기서 석양이 진다. 와, 설마 이거를? 이거를? 야, 이거요. 이거.
콘티가 없습니다.
아, 난 줄 알았어.
<laughs> 뭐야.
라면 되게 개꿀이었는데.
렉 걸렸는데?
잘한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들어온 사람이.
야, 이거 렉 걸렸는데, 나 뭐야?
와.
와, 주파치에서. 오, 탱커! 와, 얘 잔다. 잡으면 누구야? 잡음. 오케이, 와, 발발이네. 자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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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와, 고테! 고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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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테. 브리기테도 아니고, 고테, 브리고테, 브리고테! 볼까? 뭐야? 진짜? 오케이. 괜찮지? <laughs> 브리고테! 뭐야? 아! 와, 탱커? 와, <laughs> 탱커?
갑자기? 자, 갑자기 탱커? 가뿐탱? 가뿐탱? 이거 잡나요? 아, 이거 잡구나. 와, 나 수고했어. 수고했다. 와, 불타오르네! 어, 푸사네? 푸사, 오, 푸하네. Hello. 푸하네, hello. 어, 뭐야? 푸사야. 마이크, 마이크. 푸사 마이크.